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12월 6일 성안교회 소식입니다. 총남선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주일 3부 예배 후 1층 드림홀에서 총남선교회 총회를 가집니다. 남성 성도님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회 공고입니다. 12월 20일 주일 2부 예배 후 3층 예루살렘홀에서 성안교회 당회를 가집니다. 대상은 만 18세 이상 본교회 세례 입교인입니다. 당회 이전까지 각 부서는 총회를 진행하여 주시고 각 부서와 직분자들은 보고서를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위원회 모임은 12월 12일 토요일 오후 4시에 3층 회의실에서 가집니다. 성탄절 세례 접수를 받습니다. 성인 세례와 유아 세례를 접수받습니다. 오늘까지 사무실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교육은 돌아오는 토요일 12월 12일 오후 2시에 2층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생명, 빛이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의 귀한 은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